친구들 안녕. 우리는 하늘 가족, 내 마음 더 자라게 해. 우리는 하늘 가족, 내 마음 더 커져가게 해. 서로 서로 격려하고 서로 서로 세워주며 서로 서로 다듬어 주어 하늘나라 이루어가요. 우리는 하늘 가족, 내 마음 더 자라게 해. 우리는 하늘 가족, 내 마음 더 커져가게 해. 서로 서로 격려하고 서로 서로 세워주며 서로 서로 다듬어 주어 하늘나라 이루어가요. 서로 서로 격려하고 서로 서로 세워주며 서로 서로 다듬어 주어 하늘나라 이루어가요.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친구들
안녕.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친구들 계란 보면 무엇이 떠올라요? 맛있는 달걀 후라이? 네, 그것도 맛있겠죠. 오늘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말씀 같이 읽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11장 24, 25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옛날 베다니라는 동네에 마리아와 마르다 자매에게 나사로라는 오빠가 있었습니다. 이 세 사람은 예수님께서 무척 사랑하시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나사로가 병에 들어 몹시 많이 아팠다고 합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께 사람들을 보내어 말하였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병들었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곳에 이틀을 더 머물러 계셨어요. 이틀이 지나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가 잠들었다. 내가 그를 깨우러 가야겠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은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인데 제자들은 그저 잠들어 쉬고 있는 것으로 생각했어요.
나사로가 죽은 것이다. 이제 그에게로 가자.
그러자 도마가 말했습니다. 우리도 죽으러 가자. 베다니에 도착해서 보니 나사로가 죽어서 무덤에 묻혔어요. 이미 나흘, 사흘이나 지난 뒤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사로의 죽음을 슬퍼하는 마리아와 마르다를 위로하고 있었습니다. 마르다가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을 듣고 마중을 나왔어요. 마르다는 예수님께 말하였어요. 예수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지금이라도 예수님이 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주실 것으로 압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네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나는 부활이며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 것이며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네, 예수님. 저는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마르다가 집으로 돌아가 동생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찾으신다고 전했어요. 마리아가 마르다의 말을 듣고 일어나서 예수님께로 뛰어갔어요. 집에서 마리아를 위로하던 많은 유대인들은 마리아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울려고 무덤으로 가는 줄 알고 뒤따라 나갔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을 보자 그 앞에 엎드려 말했어요. 예수님, 여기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와 그녀와 함께 온 유대인들에게 우는 것을 보시고 몹시 안타까워하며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하고 물으셨어요. 예수님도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때 유대인들은 저거 보시오, 나사로를 무척이나 사랑했던 모양이요 라며 예수님을 바라보았어요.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가 누워있는 무덤으로 가셨어요. 무덤은 동굴이었으며 입구는 큰 돌로 막혀 있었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무덤 입구에 돌을 옮겨 놓아라.
마르다가 말했어요. 예수님, 죽은 지가 사흘이나 되었으니 냄새가 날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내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사람들이 큰 돌을 옮겨놓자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보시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내 말을 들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항상 내 말을 들어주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둘러선 이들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려고 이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고 크게 외치셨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펼쳐졌어요. 죽어서 장사까지 치른 나사로가 손발이 배에 묶인 채 무덤 밖으로 나왔어요. 나사로의 얼굴은 수건으로 쌓여 있었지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풀어서 다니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뛸 듯이 기뻐하였답니다. 그리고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로하러 왔다가 이 광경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우리 다 같이 오늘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맞아요. 오늘 본문은 병이 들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나사로의 이야기인 것 같은데 예수님은 이때를 기다리셨다는 듯이 예수님 자신이 바로 부활이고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과연 어떤 비밀이 있을까? 우리 한번 볼까요? 혹시 전도사님 몇 가지 비밀이 있는지 아세요?
비밀이 아마 한 가지 아닐까요?
한 가지?
네.
예수님이 한 가지, 겨우 한 가지만 말씀하셨을까요? 아, 제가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첫째, 하나님과 그 아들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어요. 둘째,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셋째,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답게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죠?
네.
네, 그럼 세 가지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과 그 아들의 영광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임을 알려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시다. 그 사실을 믿고 많은 유대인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도록 하기 위해서 나사로를 살리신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임을 꼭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4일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나사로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죽은 자를 살리시는 능력도 있지만 이것은 바로 예수님 자신이 이 땅에 오셔서 죽고 또 3일 만에 부활할 수 있음을 알려주시는 내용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자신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바로 이 땅에 오셔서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부활의 첫 소망을 주신 분입니다. 예수님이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고 살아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나중에 예수님과 똑같이 부활할 수 있는 소망이 있다는 것이지요. 전도사님도 믿으시죠?
네, 저도 당연히 믿고 있습니다.
믿으시죠?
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내가 죽은 후라도 예수님이 오시면 내가 다시 살아서 공중에서 예수님 만날 수 있는 거 확신하세요?
네. 네. 네, 천국에서 예수님 꼭 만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저도 믿어요. 저도 이 땅에 살다가 만약에 죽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지만 예수님처럼 나도 나중에 부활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이 너무나 기쁜 것 같아요.
음. 네, 너무 기쁩니다.
네, 무덤에 갇혀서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다시 살아난다는 사실.
음.
공중에서 혹시 예수님 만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나중에 천국에서 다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소망으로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셋째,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답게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부활의 예수님도 동일하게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활의 첫 소망을 준 것처럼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고 산다면 우리도 나중에 부활의 소망을 부활할 수 있다는 그 소망을 가지고 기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힘들어하지 말고 다시 부활하신 그런 소망을 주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루하루 기쁘게 살아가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코로나19도 이겨낼 것을 확신하고 지금 다 어려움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모두도 다시 부활할 수 있다는 그 소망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어린이 사역 1팀, 2팀 모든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미 죽어 무덤에 묻힌 나사로를 살려 나오게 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진정 부활이시고 생명이심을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게 하여 주시고 코로나도 이기며 부활의 소망 가운데 날마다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이 무슨 날이죠?
부활주일이에요.
네, 오늘은 계란 먹는 날이 아닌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부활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부활이고 생명이신 그 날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는 오늘과 한 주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잘 들었고 그러면 지난주 말씀도 잘 들었나요? 지난주 말씀에 혹시 마지막 부분에 뭐가 있었는데 기억하시나요?
마지막 부분에 친구들 얼굴을 봤어요.
맞아요.
네, 어린이 1팀 아이들 영상 말씀 열심히 외우는 모습도 보고요.
맞아요.
어린이 2팀 친구들 인증샷으로 예배 드리는 모습 정말 열심히 잘 봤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얘기했던 것처럼 인증샷 친구들과 또 말씀 암송, 마이바이블 활동한 그 모습을 보내준 친구들에게 선물을 주겠다고 저희가 약속을 했었는데 그 친구들에게 오늘 선물을 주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약속했어요.
바로 뭐냐면 짜잔!
와, 짜잔.
상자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을 줄 건데 이 상자를 왜 가져왔느냐? 여기서 뽑힌 친구들에게는 직접 찾아가서 선물을 줄 거예요.
정말 좋아요. 친구들 얼굴 볼 수 없는데, 네, 잠깐 봐도 돼요.
네.
마스크 끼고 <laughs> 전화하면 <laughs> 나오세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이 친구들의 이름을 뽑을 텐데 먼저 우리 어린이 1팀 친구들 먼저.
몇 명 뽑을까요, 전도사님?
네, 3명 뽑으려고.
아, 각 부서에 3명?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먼저 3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잘 섞고. 첫 번째 친구.
누구?
이 친구 뽑았습니다. 첫 번째.
오, 누굴까요?
짠!
보여줘야겠다.
네. 최주원 친구.
와, 축하드려요, 최주원.
아, 주원이. 주원이 일단 두시고.
네.
두 번째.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 번째 친구.
누굴까요? 내가 뽑혔으면 좋겠다.
짠!
아!
누굴까요?
누굴까요?
권아인 친구, 아인이.
와, 축하드려요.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네. 마지막. 제발 뽑혀라.
짠!
와! 누굴까?
김성빈 친구입니다. 성빈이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성민이 축하드려요.
그래서 우리 어린 1팀 친구들 최주원, 주원이랑 아인이랑 성빈 친구에게 전도사님이 찾아가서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주원이 축하드려요. 와, 축하드립니다.
와. 자, 이번에 어린이 2팀 차례입니다.
네, 어린이사역 2팀 기대해주세요.
어린이 2팀. 네.
인증샷 보낸 친구들. 제발 제발 내가 뽑혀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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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첫 번째
짜잔. 김형석.
김형석 친구, 형석이.
와, 축하드립니다.
네. 두 번째
또 두 번째 누가 뽑힐까요? 어우, 안 나와요.
<laughs>
최지원, 최지원 축하드려요.
최지원 친구, 지원이.
마지막 누굴까요? 마지막은 이민하 축하드립니다.
누굴까요? 이민아, 민아 친구 축하드립니다.
민하, 형석이, 최지원.
네, 형석이, 지원이 친구.
네, 전사님이 깜짝 찾아가서 선물 드릴게요.
네,
혹시 인증샷 사진을 보냈는데, 아니 말씀 영상을 보냈는데 선물 못 받았다 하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에게 꼭 연락해주면 바로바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전도사님, 친구들이 한 주 동안 잘 지낼 수 있겠죠?
네, 우리 친구들이 선물을 받아서 또 기뻐하고 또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 기쁨을 함께 나누는 그런 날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네, 영상 안 보낸 친구들도 계속 보내주면 저희가 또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친구들 계속 계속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 그리고 마이바이블 활동하는 모습을 보내주면 다시 만나서 예배하는 그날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 또 기쁨을 나누는 또 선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계속 이번 주도 다음 주도 영상 예배한 인증샷을 보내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아프지 않고 또 건강하게 좋은 모습으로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다음 주에 봬요, 친구들.
네. 친구들 안녕.
안녕.
지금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러 가려고 합니다. 우선은 주원이에게 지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주원이네를 도착해서 지금 주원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원이네 집 앞으로 지금 가는 중입니다. 숨이 차네요. <laughs> 주원이다, 주원이. 안녕하세요. 주원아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네?
선생님한테 할 말 있어?
어, 어, 뭐하고 지냈어요?
뭐하고 지내냐고? 그냥 지냈어.
네.
그래서 우리 주원이에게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최주원 참 잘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보시고 주원이 열심히 하시고 인사 한번 더 해줘.
네.
안녕. 안녕. <laughs> 네, 지금 주원이에게 선물을 전달했고 이제 성빈이랑 아인이에게 선물을 주러 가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개인 사정상 직접 전달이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아인이랑 성빈이 집으로 선물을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다가 다시 만날 그날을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나 이렇게 어, 선물 당첨됐어. 축하해. 다음에 또 만나기로 해서. 안녕.
너무 꼭 쳤어. 그래서 두구두구 좀 꽂혔거든? 그 선물 좀 왔어. 너무 좋겠다. 날 만나서.
<laughs>
잘 지냈지? 사진 찍어.